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백독 힐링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어제도 포토 리딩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된 포토 리딩이라고 그랬고, 오늘도 연속해서 포토 리딩하는 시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성경 빨리빨리 읽기죠. 포토 리딩은 읽는 것도 아니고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 그 자세가 어떻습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아주 뭐 꼿꼿하게 대쪽까지 앉아서 그게 아니고 정신 흐리멍텅하게, 참 희한한 그 얘기하지요. 정신이 몽롱해야 돼요. 흐리멍텅 몽롱 자기 자신을 다 놓아버린 가운데 성경을 페이지를 넘기는 겁니다. 그게 포토리딩입니다. 욕심 다 버리고 집착 버리고 앞뒤 생각 다 버리고 그냥 그냥 내 마음을 다 풀어놓았어요. 자유롭게 구만리장천 저 허공에다 내 마음을 다 풀어놓았어요. 그 우주에 내 마음을 자유롭게 막 헤엄치고 다니도록 풀어놓은 가운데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포토리딩 성경을 할 때에 하나님이 오십니다. 하나님이 다니 위에서 보시고 누가 성경을 읽고 있느냐 찾다가 포토리딩 성경 읽는 사람에게 오시는 거거든요. 모세가 성경 앞에 오니 하나님이 오셨다 그러죠. 증거궤 위에 하나님이 그룹들 사이에 오셔서 말씀하시니라. 그러니 하나님 음성이 들리는 거지요. 하나님 성경책 그냥 펴놓고 아무리 있어봐도 하나님 음성 안 들려요. 그냥 내가 읽자하고 턱 아무리 들어봐도 하나님 음성 안 들려요. 내 시야를 넓히고 내 생각을 우주 공간에 펼쳐놓고 내 자신을 다 내려놓고 나라는 존재를 인정하지 않은 그 시간에, 그래 멍청한 시간에, 아무 생각도 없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성경 읽는 나에게 찾아오신다기죠. 내가 성경 읽는 중에 하나님이 지켜보시다가 찾아오십니다. 슬쩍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곁에 옵니다. 그 증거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요. 그냥 입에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입에서 방언이라는 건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천국의 음성이라 그랬지요. 이게 나와요. 나도 모르는 그 저는 그 단어도 해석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이상하게 나오는데 여러 사람 물어봐요. 방언하는 방언이 뭐냐 물어봐요. 그렇게 나온다 그래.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지금.
그 언어가 이상한 언어가 나와요. 그걸 해석할 수 있어야 되네. 넌 해석 못해요 아직. 저 방안에 대해 깊이 아는 것도 없기 때문에. 그 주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에 주의 말씀을 열면 성경 속에 들어가면은 빛이 비치어 우둔한 이상철이를 깨닫게 하고 현명하게 만들고 천재 머리를 만들어 주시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몇 년 전에는 깨닫지도 못했는 것이 자꾸 제가 발전해가고 있어요. 자꾸 업그레이드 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임재하는 방법, 임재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오시느냐? 어떻게 하면 오시느냐? 모세는 바로 교회 안에 가서 성경 앞에 딱 앉아있을 때 하나님 오셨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았을 때에 watching을 통하여, watching. 그래서 제가 이 성경 포토 리딩과 피엠 독서법 하면서 watching한 책을 이것도 도서관에 가서 제가 그냥 찾은 것이 아니고 검색한 것도 아니고 쭉 갑니다. 그냥 이 자체도 포토 리딩에서 배운 거거든요. 도서관에 책이 얼마나 많아요. 그냥 쭉 가다가 보면 watching이 있더라고요. 이거 뭐냐 하고 뺏는 것이 제게는 적합한 책이었습니다. 그래 one, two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이 김상훈 씨가 쓴 리딩, 리듬이라는 책도 있어요. 그래 같이 순서대로 읽어봤지요. 그래 우리 생활하고 직결되는 말씀, 직결된 내용들이 그 속에 들어있더라 이죠. 더군다나 watching이란 one two에서는 뭐냐, 우리가 읽는 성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제가 적용할 수 있는 것이 그 방법들이 그 책 속에 다 있더라고요. watching이라는 뜻은 내 시야를 넓혀 앞으로 멀리 <coughs> 뭐 높이 끝없는 우주에까지 내 생각을 쫙 높여갑니다. 그럴 때 거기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 다른 사람이 생각지도 못한 것을 보게 되고 느끼게 된다 그죠. 기도하실 때 여러분 한번 연습해 보세요. 눈을 감든, 눈 감고, 감고 하는 게 효과가 더 좋죠. 눈을 감으시고 지금 내가 이상철이가 요게 앞에 책상 앞에 서 있는 상태에서 쫙 구만리장천 올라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올라간다고. 내가 무슨 독수리 날개 달린 것처럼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로 자꾸 적어지겠지요. 나중 콩알 먼지만큼 내 그런 높이가 쭉 올라가, 쫙 올라갔어요. 내 마음에 뭐 하느냐. 그 다음에 가서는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올라갔어요. 나는 하나님 만나러 간다. 물론 하나님 내 안에 계십니다만 내, 내 자세가 이 허공, 우주의 넓은 공간에 내가 쫙 하면 자유롭게 아무도 닿지 않은 그곳에 무중력 상태에 쭉 올라갔어요. 갈매기의 꿈이란 책이 있습니다. 비행 조종사였던 사람이 쓴 책이 갈매기의 꿈. 그림이 반대고 글씨는 몇 개 안 돼요. 그러나 그것은 엄청난 우리에게 뭔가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닷가에 있는 갈매기가 그 자기 동네에 떠나갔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저 높은 곳에 한번 날아볼 수 있을까? 갈매기가, 조그마한 새끼 갈매기가 꿈이었어요. 연습합니다. 바닷가에서 모래사장에서 어느 날 올라가시거든요. 올라가서 저 높은 공중으로 막 자유롭게 자유롭게 막 날개 피면서 떨어졌다 올라갔다 연습을. 그래 동네에서 회의가 붙여가 저놈 이상한 놈이라고 추방시켜버려요. 그때부터 이 갈매기는 굉장히 자유롭게 막 우리말로 하면 우주를, 우주 공간을 다 섭렵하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제자 몇, 몇 갈매기를 만나라고 영원히 빛 속으로, 빛이 우리 사는 것도 뭡니까? 그리스도 앞으로 올라가는 그런 내용을 쓴 것이 갈매기의 꿈. 어, 저자를 잊어버렸네. 리처드 뭔데? 그와 같이 우리도 나의, 나의 인격을, 나의 생각과 마음을 꽉 풀어서 공중에 날려 날아갔어요. 목적 없이 나는 거야 아닙니다. 하나님 만나러 날아가면서 그 다음 뭐 하느냐? 하나님을 영접해야 돼. 하나님 내게 오십시오 하는 이 마음으로 올라가면서 하나님을 또 초청하세요. 초청한다는 말이 좀 어폐가 되겠죠. 하나님을 만나라는 그 하나님 내게 와 주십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쭉 올라가 보세요. 랑데부하는 시간이 옵니다. 하나님 딱 옵니다. 하나님 오십니다. 하나님 내게 딱 오십니다. 그 순간이 내가 오감을 느끼게 됩니다. 주님, 또 성령님, 주님이 가장 좋아요. 주님, 성령님, 하나님 해도 됩니다. 저는 주님으로 많이 통합니다. 성령님 해도 되고, 주님, 안 오죠, 지금? 안 와요. 주님, 주님, 주님.
이거 제가 그냥 의지적으로 한 거 아닙니다. 저절로 이렇게 와요. 느끼게 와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왜? 성경을 열어놨기 때문에. 하나님 오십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뭐합니까? 하나님하고 독대가 되거든요. 기도가 되고 찬송이 되고 예배가 되고 설교가 되고 다 되거든요. 그 하나님. 우주의 주인공 하나님이 지금 시간에 내게 왔거든. 제게 왔거든요. 하나님 만나야 돼요. 포토리딩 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오십니다. 포토리딩 책장만 넘기는 시간은 아니고 그냥 장난삼아 하는 시간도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오십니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생각을 다 버리세요. 다 놓으세요. 내 마음은 우주 공간에 꽉 펼치 자유롭게 날세요. 하나님 만나러. 그래 하나님과 나와 딱 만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네게 음성을 들려줍니다. 생각을 문득문득하게 만듭니다. 성경을 책장을 넘긴데 문득문득 하나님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내게 내가 원하는 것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런 메시지가 내게 막 내려옵니다. 포토리딩, 그냥 이상철이 포토리딩 했다고 그 정도 수준, 이거 엄청납니다. 이거는 포토리딩 깨닫는 순간 엄청난 겁니다. 지구를 다 우주를 내 것으로 얻은 겁니다. 이 수학이 보통 아니죠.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임재의 방법은 뭐냐? 과학적으로 김상훈 씨가 쓴 워칭 책을 여러분들 일 권, 이 권 독파하세요. 그러면 내, 내가 성경 보는 P.M 독서법에서 포토리딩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에게 답이 옵니다. 한 번 읽고 안 되면 세 번 읽었어요. 성경을 더 넓게, 깊게, 높이, 깊이 보시기 위해서는 막 깊이 판다고 해서 사바라 들고 깊이 파는 것이 아니고 넓게 우주 공간에서 이 넓은 우주 공간에 나는 성경 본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한 페이지는 일 점 오 초에서 아니 한 페이지는 일 초이기 때문에 양쪽 페이지가 넘어가니 일 점 오 초, 뭐 일 초도 괜찮고 영 점 오 초도 괜찮고 보세요. 빨리 봐도 관계없습니다. 이 포토리딩인데 사진을 그냥 영 점 영일 초마다 찍기. 요즘 카메라가 발달해서 그냥 짧은 시간에 탁 나가지. 우리 셀 수 없을 정도로 막 찍어. 그게 뭡니까? 무비 카메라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는 성경을 찍어, 찍어 나갑니다. 찍어서 머릿속에 내가 집어넣는 거야. 저절로 하나님이 우리 머리를 우리 눈과 이거 모든 것이 망막하고 다 만들어지 그냥 들어가는 거라요. 거기에 송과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송과체. 송과체는 송과선이라고 하는데 그게 머릿속에 있어요. 그것이 그 정보를 막 받아들이가 어디 해마에 막 집어넣는 게, 해마 네가 책임지라. 네가 이것을 가지고 선별하여 전부 다 각 뇌 오십 개 뇌 속에 저장하라고.
그냥 포토리딩, 책장 넘기는 거 이상철이 소리치는 거 아닙니다. 이런 과학적인 근거, 영적인 하나님의 역사 엄청납니다. 내용 신경 쓰지 마세요. 성경에 대한 내용 신경 쓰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잊으세요. 내가 어떤 존재라는 거 다 잊어버리고 생각을 놓아버리세요. 생각을 놓아버리세요. 그러면은 목적은 내 것으로 자꾸 다가옵니다. 어떤 가수 지망생이 시험 치는 날에 자기가 비슷한 동, 동료들이 같이 시험 칩니다. 최종 예선 여섯 명이 들어가는데 나중 이 사람이 일 등으로 당선, 당, 어, 일 등으로 점수를 얻었거든요. 나중 가서 일 등의 소감을 말할 때 나는 안 될 것으로 알았대. 안 될 것으로. 실력이 나보다 전부 다 여섯 명 최종, 어, 어, 예십에 올란 사람들 여섯 명 다 실력이 좋은데 근데 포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이까지 왔기 때문에 무대 나가기 전에 악속으로 작심했어요. 나 자신을 포기한다. 내 마음을 다 없애버린다. 그런다고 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그 무대에서 노래를 실력을 발휘해서 일 등 최고 점수를 받아서 지금 활동을 잘하고 있는 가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는 최고 점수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점수를 얻기 위해서 자신을 버리세요. 생각을 버리시고 마음을 버리시고 목적을 버리시고 그냥 성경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넘기세요. 내용도 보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마시고 창세기 넘어가는구나, 레위기 넘어가는구나, 요한복음 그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건 어쩔 수 없죠. 그림으로 그냥 그림으로 이백 김상훈 씨는 왓징 투에 보면 이백칠십구 페이지에 영감을 얻으려면 생각부터 멈추라. 생각을 멈추래. 또 이백팔십 페이지 보면 그림으로 생각하면서 마음의 공간을 넓혀서 그러면 문제 쉽게 풀린다. 그림을 보는 한 반폭의 풍경과 우리가 여행 가서 저 높은 곳에 관방대에서 그 그림을 보지 않습니까? 풍경, 그 풍광이죠. 풍광을 아름답게 보지요. 그 공간을 야, 그때 시야를 넓혀야 돼요. 시야의 훈련도 해야 됩니다. 눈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자꾸 움직여서 더 멀리 많이 볼 수 있도록 그 훈련 가운데 탁 보잖아요. 그때에 성경을 그래 볼 때는 책을 그래 보면 문제가 풀린대. 이게 바로 김상훈 씨가 쓴 왓징 투에서 하는 내용들입니다. 시 공간을 넓혀서 우주적인 차원에서 봅니다. 이제 우주적인 차원에서 왓징 깊은 차원에서 나오냐? 양자 물리학입니다. 미세한 곳까지 우리가 발달한 것이 현대 과학 아닙니까? 양자학, 양자역학, 양자 물리학이라고 얘기하는데 미세한 아주 작은 알갱이 그 양자 물리학에서 다루는 양자론입니다. 아주 미세한 세계로까지도 하나님 들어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성경을 넓게 육십육 권을 다 알고 그래서 그 깊게 그런 성경을 내가 정독할 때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거래요. 주석에서도 없고 학자들이 발견하지 못한 것, 그 하나님의 뜻을 내가 성경 해석 속에 들어갑니다. 내가 읽으면 해석이 됩니다. 성경을 펴기만 펴면 주부 그분이 찾아오십니다. 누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시 공간을 넓혀서 성경을 보는 것이 피알, 포토리딩 성경 읽기입니다. 독서도 이게 준하게 따라가겠지요. 원래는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올라갈 수 있는 성경 읽기에 자신감을 가지고 목적을 다 버리고 생각을 버리고 나의 모든 걸 버리고 그냥 멍한 상태의 성경을 매일매일 읽었어요. 통독하는 가운데에 오만 가지의 기도 응답받는 조지 뮬러와 같이 성경을 통달했던 정치가나 모든 사람이 세계 최고의 인물이 되었지 않습니까? 성경은 우리 머리를 명석하게 만듭니다. 유럽이 왜 한때 그렇게 세계적인 문화 문명 국가가 되었습니까? 성경이 바탕이 되고 성경을 그들이 사용했고 그들이 읽었기 때문에 그게 인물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성경 <coughs> 천번 만번 강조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성경을 많이 읽어서 내 자신부터 행복 속에 살고 기쁨 속에 사는 그런 기독 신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